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매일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1cm이고요. 오늘 햇살이 정말 따뜻한 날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영상과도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읽어드리는 영상을 매일 들으신다면 부에 대한 내면을 바꾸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백만장자의 선언문. 나는 부를 통해 내가 원하는 최고의 것을 누릴 것이다. 나는 부를 통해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도울 것이다. 나는 나에게 오는 어마어마한 돈과 풍요를 얼마든지 받아들일 것이다. 나는 지금 당장 엄청난 행운과 좋은 기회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저축하는 모든 돈은 나를 위해 더 큰 부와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다. 내가 지출하는 모든 돈도 더 큰 부와 풍요를 가지고 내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나는 돈을 사랑하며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나의 순자산이 복리 성장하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수입이 점점 늘어남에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백만장자의 생각 파워를 가지고 있다. 돈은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꿈을 이루도록 돕는다. 나의 삶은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모두 건강한 부자다. 여기까지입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